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 TV입니다. 퇴직 후 노후 부담은 늘어가지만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물가는 점점 올라가는데 들어오는 수입은 없어. 정부에서 정기적으로 나오는 연금이 자식들이 가끔씩 주는 용돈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되는 요즘입니다. 최근 연금 개혁 차원에서 기초연금을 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발표한 연금 개정안 관련 변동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 전꼭 구독 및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현재 기초연금 수급 자격 조건은 대한민국 국적기준 소득 인정액 하위 70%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 인정액 하위 70% 기준이 완화되면서 2014년 기초연금을 최초 시행했을 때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혜택을 받고 계십니다. 2023년 기준 단독 가구 기준 소득 인정액 202만원 이하에 해당하는 분들이 기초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가구는 323만원 이하에 해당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 연금 재정 목적은 정부가 저소득 어르신들에게 연금 지급을 통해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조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소득자산 기준으로 저소득층이 아닌 분 또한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도권에 거주하는 부부 가구의 소득 인정액을 계산해 보면 5억 원의 자산과 소득이 300만 원에 해당되어도 기초 연금 수급자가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정도 소득과 재산이 없는 분도 기초연금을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이유 중 대표적으로 자녀가 타는 고급 외제차를 어르신 명의로 하는 경우와 공무원연금을 일시적으로 수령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 일자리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모든 어르신들에게 차등 없이 지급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10월 27일 보건복지부는 국민연금심의위원회를 열고 제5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을 심의 확정했습니다. 확정된 안은 10월 30일 국무회의를 거쳐 10월 말까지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그 다음 국회는 정부로부터 제출안을 기반으로 연금개혁 특별위원회를 열어 개혁 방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이번 계획안에는 1 보장 강화 2. 세대 형평 및 국민 신뢰 재고 3. 재정 안정화 4. 기금 운용 개선 5. 여러 계층의 노후 소득보장 정립 등 5대 분야와 15개 추진 과제가 담겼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의 관심사였던 기초연금의 기준연금액을 40만원으로 인상합니다. 현재 기초연금 수급액은 기준연금액 30만원을 기준으로 물가상승률을 반영해 매년 조정되는데, 2023년은 32만 2천 원, 24년은 33만 4천 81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인상 시기와 방법은 향후 국민연금 개혁과 연계해 논의할 예정으로 시기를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의 수건이었던 국민연금의 감액제도도 폐지됩니다. 기존 감액제도에 대해 많은 분들의 불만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국민연금가입자는 연금수급 이후 소득, 즉, 임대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이 생기면 소득 수준에 따라 일정 금액이 연금수급액에서 차감된 채 지급됩니다. 부부감액제도도 가구에 과잉소득이 몰리는 것을 줄이고 재정안정을 도모한다는 취지로 도입됐는데 폐지수순을 밟게 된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의무가 입상한 연령도 장기적으로 수급 개시 연령과 일치시키기로 했습니다. 현재 보험료를 낼수 있는 나이는 최대 만 60세까지인데 이를 상향해 납부액을 늘려 나중에 받는 돈 규모를 키운다는 취지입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신뢰를 다지고자 연금 지급보장을 명문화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법상 국가의 지급보장 의무는 공무원연금법 및 군인연금법과 달리, 연금급여가 안정적 지속적으로 지급되도록 필요한 시책을 수립시행해야 한다고 되어 있어, 일각에서는 기금이 고갈되면 연금을 받지 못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또한 아이를 낳거나 군 복무를 하면 가입기간을 인정해주는 크레딧 제도도 확대됩니다. 6개월이었던 군 복무 크레딧은 복무기간 전체가 인정되고 출산 크레딧은 첫째 아이부터 12개월씩 인정됩니다. 현재는 둘째 아이부터만 인정됐습니다. 인정 시점도 군 복무와 출산 직후로 앞당겨집니다. 최근 저출산에 대한 우려가 반영한 정책으로 보입니다. 보험료율 인상 등 구체적 숫자가 없는 점은 아쉬운 대목입니다. 앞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현행 제도, 즉 보험료율 9%, 소득 대체율 40%, 지급 개시 연령 65세가 유지되면 국민연금은 2055년 완전히 고갈이 예상됩니다. 이에 재정 계산인은 지난달 보험료율과 수급 개시 연령, 기금, 수익률 상향 등의 변수를 조합한 24개 시나리오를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기금 수익률을 1% 포인트 높이겠다는 것 외엔 구체적인 숫자를 명시적으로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아울러 수급 개시 연령 상향은 보류됐습니다. 국민연금은 올해 기준 63세부터 수급이 가능하고 2033년엔 65세까지 올라갑니다. 앞서 재정 계산인은 연금 재정 안정을 위해 수급 개시 연령을 최대 68세까지 상향해 늦게 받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은퇴 후 소득 공백 확대를 고려해 고령자의 고용 여건이 성숙할 때까지 논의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기초 연금 40만 원 인상과 부부 국민 연금 감액 제도는 많은 분들이 불합리하다고 지속적으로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개선이 있었지만. 아직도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과 자산율은 OECD 국가들 중 상위권에 속합니다. 정부에서는 노인들을 위해 복지 정책을 펴고는 있지만 제대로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 것이죠. 이 중에서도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연계 감액제도가 가장 큰 문제였었는데 이것을 풀기 위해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평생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하신 분들에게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노인 빈곤 예방이라는 기초연금의 본래 목적 65세 이상이라면 기초연금을 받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부의 전반적인 재정 건전성 강화 기조를 볼 때, 기초연금 대상자는 늘리기보단 줄이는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위원회 논의 과정에선 기초연금 지급 대상을 지금보다 줄이고, 대신 저소득층의 연금액을 올리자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당장 지급 대상자를 줄이는 방안에 반론이 나오면서 구체적인 지급 대상자, 선정 기준 등은 협의하지 못했습니다. 24년 총선 이후 연금 개혁 관련 확정 정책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주요약입니다 이번 연금 개정안으로 인해 노인 연령이 70세로 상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기초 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지급되고 있지만 기존의 소득 인정액 하위 70% 기준이 완화됨에 따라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 연금 혜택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기초 연금의 기준 연금액도 2028년까지 40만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국민 연금의 감액제도 폐지, 연금 지급 보장의 명문화 크레딧 제도 확대 등의 여러 개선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현 기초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계정 방향에 대해 댓글 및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